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우아하고 멋진 노후를 위한 준비. 이종태 행복TV는요, 고르고 고른 책을 엑기스만 뽑아서 재밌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참고도서는 야마사키 다케야가 지은 우아하고 멋진 노후를 위한 88가지라는 책입니다. 진짜 성공은 인생 전반보다 후반이 절정인 사람이다. 일본 노후 자기개발 전문가가 84세에 쓴 책입니다. 노후는 특권이다. 첫째, 노후는 남은 인생이 아닌 풍요로운 진짜 인생의 시작이다. 둘째, 경제적인 이익의 몰두가 아닌 인간미 넘치는 시기다. 세 번째, 효율과 결과보다 내면이 충실한 과정이 중시된다. 넷째, 노후는 평생의 경험, 지식, 지혜를 더한 여생이다. 남은 인생이다. 시간에 자유에 휩쓸려 마냥 들떠있어서는 안 된다. 노후 특권을 누릴 키워드 첫 번째, 좋아하는 일하기. 사회적 시선에 얽매이지 않아도 됩니다. 하고픈 일을 할 수 있는 자유가 늘어나죠. 두 번째, 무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싫거나 귀찮은 일은 억지로 안 해도 용서됩니다. 허세나 알량한 자존심을 부릴 상황도 줄어듭니다. 세 번째, 자연스럽게 대응하기. 자연의 흐름과 대세에 거슬리지 않아도 됩니다. 노화에 저항하거나 부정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일하지 않고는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 되었다. 하지만 일은 살아가는 수단이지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 특히 노후의 일은 결코 목적이 되면 비참해지죠. 시간 낭비는 부분적인 자살 행위와 마찬가지다. 스마트폰과 유튜브 지나치게 보기, 과다한 뉴스 시청, 뉴스 검색하기, 지속적인 우울증, 의욕 상실, 절망, 염려, 두려움, 걱정, 화 속에 사는 것, 지나친 논쟁, 간섭, 설득, 주장, 갈등, 과시도 시간 낭비죠. 반복적인 과다 음주도 여생은 짧아질수록 시간이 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노후가 되기 전에 해야 할 준비. 어떻게든 살겠지는요, 어떻게 해도 되지 않는다. 준비한 프레젠테이션과 즉석 프레젠테이션은 차이가 엄청나죠. 노후에 할 일 없으면 사실 청천벽력이라 할 만합니다. 생계가 아닌 일상의 성취를 위한 일은 꼭 해야 합니다. 은퇴 전에 장기 휴가를 받아서 유사 노후 생활을 경험하게 권해드립니다. 영원한 휴가할 수 있는 노후, 그 점검을 미리 경험해보라. 휴식은 일이 버티고 있어야 비로소 가치가 있죠. 노후 삶의 패턴 발견과 유용한 힌트도 얻을 수 있습니다.
억지로 취미를 가질 필요는 없다. 취미는요, 일거리가 사라지고 달리 할 일이 없을 때 하는 것입니다. 취미는 전문가가 아니라 애호가 정도 수준이면 좋다. 여유를 즐긴다는 느낌이 있어야 진정한 취미다. 나이 들어 일상복 차림은 아저씨 아줌마들 뿐입니다. 옷을 갖추어 입으면 아는 사람 물론 모르는 사람도 예를 갖춥니다. 잘 어울리면서 편안하게 느끼는 스타일을 공부하고 찾아보세요. 그것이 결국 나를 가장 잘 살리는 옷차림일 것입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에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노후는 지금 살고 있는 인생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아니다. 전혀 새로운 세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움이 되지 않는 다양한 공부, 그런 경험을 미리 쌓아두시기 바랍니다. 노후에도 좋아하는 분야의 공부는 계속하라. 지식과 경험은 깊은 곳에 잠겨 있다가 필요할 때 도움을 주는 법이죠. 하지만 한풀이, 대학, 대학원 졸업장은 도움되지 않습니다. 졸업장, 자격증은요, 지식일 뿐 지혜의 양성은 아니다. 억지로 자격증 달성하지 마세요. 일본 민요에 춤추는 바보와 바라보는 바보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차피 바보가 될 거라면 춤추는 바보가 되자. 즐기는 바보와 함께 하려면 자신도 바보가 되어야 한다. 타인과의 일체감을 맛보는데 인색하게 굴지 마세요. 어울리세요. 투자란 말은 말 그대로 돈을 던진다는 말입니다. 던질 투, 재물, 자. 생명줄인 돈을 내팽개쳐도 될 만큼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게 투자다. 던진다는 말은 자기 통제에서 벗어난다는 말입니다. 결국 노자산은 안전자산에 투자하라는 말이죠. 불안을 핑계로 투자를 부추기는 사람들 많죠. 이분들을 조심하세요. 사기만 안 당해도 최소한 중산층은 된다. 스스로 유혹을 단속하는 방법은요, 공짜 욕심을 없애는 겁니다. 사기꾼의 구별은 주가 예측만큼이나 어렵습니다. 사기꾼 안 오도록 기도해야지 오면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돈을 버는 목적이 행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자. 절약이 지나쳐서 인색하고 구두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인색한 노인은 고독해지고 외로운 인생뿐일 것이다. 돈이 아까워 즐거움을 포기하는 건 굉장히 손해입니다. 특히 노후에는 돈을 빌려주지도 빌리지도 마라. 필요한 돈이 수중에 없으면 벌거나 포기하는 게 안전합니다. 빌려주지 못할 형편으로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돈보다 친구가 좋니 소중한 게 많다는 주장은요, 지금 부자라는 전제가 깔려야 합니다. 동물은 새끼가 독립하면 영원히 이별로 여깁니다.
인간도 이런 점을 배워야 하지 않을까요? 양육은 선의에 의한 일방적인 봉사활동입니다. 따라서 자식에게 보답을 기대하는 것은 이치에 안 맞죠. 인생에는 두 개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첫째, 은퇴 이전의 두각을 나타내는 인생이 있고요. 두 번째, 은퇴 이후가 훨씬 멋지게 사는 인생이 있습니다. 어릴 때 천재소리 듣는 아이들은 끝까지 공부 잘하는 아이가 드뭅니다. 늦바람이 무섭듯이 늦게 트이고 성장하는 사람이 더 크게 성공합니다. 진짜 인생의 성공은 후반기가 절정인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우아하고 멋진 노후를 위한 88가지 책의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